2026년 현재 34살이라는 나이가 과거의 34살과는 전혀 다르게 느껴지는 것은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 경제적 상황, 그리고 사회적 기준이 완전히 재편되었기 때문인데요. 왜 지금의 34살이 예전보다 훨씬 젊게 혹은 과도기적으로 느껴지는지 그 이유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1. 생애 주기 단계의 지연. 과거의 34살이 완성된 가정의 울타리 안에 있었다면 지금의 34살은 여전히 독립과 정착의 경계에 있습니다. 결혼 및 출산 연령의 상승. 30대 중반은 이제 결혼을 고민하거나 막 시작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학부모로서의 정체성이 강했다면 지금은 여전히 개인으로서의 삶을 즐기는 비중이 큽니다. 사회 진출의 늦어짐, 고학력화와 취업준비 기간의 장기화로 인해 실질적으로 경제적 자립을 이룬 기간이 짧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심리적 성인기가 뒤로 밀린 것이죠. 2. 생애 주행 속도의 변화. 인구학적으로 보면 현재 나이 0.7 혹은 0.8을 해야 과거의 체감 나이와 비슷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대 수명의 연장. 100세 시대에서 34살은 전체 인생의 13지점조차 오지 않은 지점입니다. 신체적 노화의 지연, 자기관리, 식단, 의료기술의 발달로 현재 30대 중반은 과거 20대 후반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신체적 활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3. 경제적 낀 세대의 불확실성. 심리적으로 젊게 느껴지는 것과 별개로 경제적으로는 더 큰 압박을 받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산 형성의 난이도. 고금리, 고물가 시대에 내 집 마련이나 안정적인 자산 구축이 어려워지면서 스스로를 어른이라고 당당히 선언하기엔 경제적 기반이 약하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커리어의 과도기. 평생 직장의 개념이 사라진 2026년 34살은 직장 내 숙련공이면서 동시에 언제든 이직이나 전직을 할 수 있는 유연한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심리적 부담감을 가집니다. 4. 문화적 감수성의 유지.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에 걸쳐 있는 현재 34살은 트렌드에 매우 민감합니다. 취향의 파편화, 나이에 맞는 옷차림이나 나이에 맞는 행동 같은 사회적 압박이 약해졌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서브컬처나 취미를 유지하는 것이 어색하지 않은 세대입니다. SNS를 통한 비교. 타인의 화려한 삶을 실시간으로 목격하며 자신만 뒤처진 것은 아닌지 혹은 아직 더 즐겨야 하는 것은 아닌지 끊임없이 자아를 재정의하게 됩니다. 한 줄 요약. 2026년에 34살은 신체적으로는 절정기이며 사회적으로는 탐색기이고 심리적으로는 청년기를 연장 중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